음.
오빠 어디 가세요?
아, 요번에 프로 되셨는데 지금 잠깐 인터뷰 한번 가능하십니까?
와우! 아, 아마추어죠, 저는.
아,
아니, 왜 토끼세요?
아니, 그, 프로 된 거 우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뭐예요?
인터뷰 하는 겁니다. 뭐, 여기를 보고 말씀하셔도 되고, 뭐,
인터뷰할 그런, 인터뷰를 할 그런 실력이 아닌데.
아니, 뭐, 예, 타십시오.
저까지 태워주는 거예요?
그럼 타서,
아,
타서 풍경을 이렇게 하면 인물, 아, 잘 나오고 있습니다. 타시죠. 벌레 나가.
빵떡이잖아요.
아, <laughs> 저, 뭐라고?
너무 동그랗잖아요.
빵, 빵떡은 아니고, 모찌 아십니까? 모찌?
무슨 소리 하십니까?
아, 예. 안기 모찌.
아, 맞겠노.
아, 예.
<laughs> 타시죠. 대구 씨씨 대장.
아, 대구 씨씨 대장.
<laughs>
아, 이분이십니까? 아, 네. 안 타실 겁니까?
그냥 가시죠. 안 타실 것 같은데.
정코스 지금 카페로 가십니까?
아, 좁습니다, 많이.
배고파. 아,
아, 알겠어요.
음, 코스 내려가는 길.
어, 바쁘면 쉬세요.
아니, 앞으로는 연습장에 계셔.
아,
오, 신기방기. 휴대폰 바꿨어요?
너, 뭐 언젠간 바꿨겠지. 언젠가 바꿨으니까.
그쵸, 그치. 어, 상쿠비, 상쿠비 인터뷰예요, 상쿠비.
아, 상쿠?
상쿠비, 상크마이, 토포.
아, 저, 안 됩니다. <laughs> 비달, 아, 저 잠시만.
방쿠비
아, 카페, 카페.
아, 나는 왜 갑니까? 얻어, 얻어 가는 것도 없는데 나는 왜 갑니까?
한 잔 드세라. 아, 뭐라는 거야?
지금 인터뷰 중입니다, 정프로님.
아, 아, 죄, 죄송합니다.
집중해 주십시오.
여기 정프로님 두 분, 여기 정프로님, 진짜 정프로님 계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그리고 오늘은 이제, 아, 맞네.
아, 왜 때려요?
아니, 인경, 인경이 니랑 아까 진아랑 친구 아니야?
맞아요.
진아는 테스트는
못 나가요.
나이 안 되나?
나이가 안 차서. 오빠, 나도요.
근데 쟤 싸가지 없이 왜 니한테, 아, 이건 영상으로 못 쓰겠다. 벌써 막말 너무 많-
써요. 쓰면 되지.
쓰라고 계속. 아, 지금 잘 나온다. 아니, 아, 이 정도에서 잘 나오는구나. 아, 자, 다시.
아, 배에 힘주고 있어야 되잖아요.
아니, 뭐, 배, 아, 배 얘기가지고 지금 못 쓰겠다.
아, 아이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개쓸까 유직해서 지금 잘 나오고 <laughs> 괜찮습니까?
아무도 날 모를 텐데.
아닙니다. 이제 앞으로 팬들이 많이 생길 텐데, 현재도 알게 모르게 숨은 팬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.
경철이 오빠.
뭐 포함해서 아, 그런 이제 그 제스처들을 이제 함을 갔습니다.
알겠어, 알겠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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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진짜 죄송한데 이수승은 그렇게 안 하거든요. 음, 과거에도 뭐 일반인 팬들이 그 일상생활에서 많이 따라다니고 그렇게 했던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?
몇 번? 아니, 그 따라다닌 건 아닌데, 그냥 선수들 보고, 선수세요?
어, 그런,
물어보고, 네, 선수 하려고요. 그러면 응원할게요. 그러시는 분들은 많았던 것 같아요.
음, 응원만 했습니까? 아니면 또 뭐 개인적으로 연락이 왔습니까?
안 왔어요. 응원만. 이름을 모르니까.
그 친구 지, 지나 말로는 뭐 개인적으로 연락 뭐 자꾸
아, 이름 내가.
카카카 카 또 눌러놓고 봐야겠다.
아, 한 번만 줘요.
아, 하고 있잖아. 기다려.
저 다 마시고 주겠네.
야, 이게 라면 국물 마지막 거 알냐? 하면서 지금 고생하세요.
아, 또. 나 물 더 갖고 갈래. 수고하십시오. 파이팅.